재환이가 고등학교 시절 어머니께 가장 크게 혼났던 사건이 있습니다. 언제 어떤 일 때문이었을까요? 아, 그 재환이 형, 작은 형 돈 훔쳐가지고 2만 원? 그 유희왕 카드 사고 이런 거는 옛날이었어. 그 엄청 어릴 때. 초등학교 때인가 그랬을 거예요, 아마. 아, 크게 혼났던 사건? 언제 어떤 일 때문에? 뭐지? 진짜 늦게까지 안 들어왔을 때 말씀하시는 건가? 친구들이랑 놀다가. 몇 시? 몇 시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11시, 10시? 정답! 아니다. 하도 많아가지고. 아, 힌트 있어요? 오케이. 아, 정답! 늦게 들어와서. 맨날 싸돌아다녀가지고. 아, 아니네. 진짜? 경찰에 신고까지 했다고? 그때는 아닌데? 어? 이거 근데 좀 너무했다, 그치? 와, 그때 나 진짜 너무했다. 지금은 완전 다르거든. 노래대회 나간다고 연락도 없이 1박 2일. 아, 그때 정인이랑 건이랑 재민이랑 남구랑 명이랑 20살 때? 아, 고등학교 때? 고3 때. 고3 때 맞죠? 고3 때. 아닌가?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?
맞아.
아닌가? 아무튼 근데 이게 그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어야 이게 더 뭔가 그런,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, 당연히 안 돼요. V스테이지 플러스 이렇게 방송으로 보고 계신 분들도 그렇고, 네, 그렇게 뭔가 엄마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